외롭고 지칠 때 나를 위로하는 방구석 여행 연말연시 편. 겨울이 오면 도시는 한층 조용해지고 사람들의 마음에도 포근한 그리움이 내려앉습니다. 연말이 가까워질수록 거리는 반짝이는 불빛들로 가득하지만 그 빛 아래에서 느껴지는 감정은 각자 참 다르죠. 그래서 오늘은 지친 당신을 위해 가장 따뜻한 겨울 여행지로 떠나보려 합니다. 이 여행은 당신을 위해 준비된 아주 조용한 크리스마스 선물이니까요. 일본 오타루 겨울 여행입니다. 오타루의 겨울은 그 어떤 도시보다 조용하고 따뜻한 곳입니다. 눈이 가득 쌓인 운하 옆을 걷다 보면 양옆에 가스등이 하얀 눈 위로 금빛을 비추고 그 빛이 물 위에 출렁이며 흔들립니다. 이 길을 걷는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소음이 멀어지고 당신 마음에만 은은한 조명이 켜집니다. 오타루는 혼자 걷는 여행자에게 유난히 친절한 도시입니다. 따뜻한 바람도 사람들의 느린 발걸음도 운하 옆 작은 음악 카페에서 흘러나오는 재즈도 마치 괜찮아, 지금처럼 천천히 걸어도 돼 라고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조금 걷다 보면 작은 크리스마스 거리들이 나타납니다. 하얀 눈이 천천히 내려앉고 작은 상점 앞에는 따뜻한 조명이 반짝이고 조그만 트리들이 하나둘 길을 밝혀줍니다. 손난로처럼 따뜻한 홋카이도 밀크 핫초코를 한 모금 마시면 입 안 가득 퍼지는 달콤함에 잠시 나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집니다. 그 순간 깨닫습니다. 아, 이 겨울 혼자여도 괜찮구나. 그리고 나는 지금까지 정말 잘 살아왔구나. 운하 난간에 손을 얹고 고요한 물결을 바라보면 스스로 숨겨왔던 감정들이 천천히 떠올라옵니다. 올 한 해 참 많은 걸 견뎌냈고 그 누구도 모르게 참 많은 힘을 냈던 당신. 그 마음을 이 운하의 따뜻한 조명 아래에서 조용히 다독여주세요. 괜찮아. 정말 잘 해냈어. 이 말은 누구에게도 들려준 적 없는 당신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서 오는 위로입니다. 지금 이 여행은 현실이 아니라 당신 마음 속에서 떠난 여행이지만 그 위로는 누구보다 현실적이고 따뜻할 겁니다.
혼자 보내는 연말이든 그리운 사람이 없어서 허전한 밤이든 이 순간만큼은 당신의 마음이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포근하게 쉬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의 당신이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새해를 맞이하길 바랍니다. 오타루의 겨울이 당신 안의 따뜻함을 다시 일깨워주길. 올 한 해 당신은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로요. 이 영상이 당신의 삶에 조용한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지는 삶. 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 삶의 질을 높이는 건강한 운동 습관. 승규 피티와 함께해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